자, 어제 방송됐던 현역가왕 시즌3가 예상과는 달리 재미있게 진행이 됐는데 결과는요, 아쉬운 결과가 나왔네요. 시청률이 좀 떨어졌습니다. 자, 어제 방송됐던 MBN의 현역가왕 시즌3의 3회 방송입니다. 본선 1차전의 1대1 현장 지목전을 좀 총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은 전반적으로 재미있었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과연 그 결과인 시청률은 어떻게 나왔을지 굉장히 궁금해요. 뉴스장터도 리뷰 영상을 통해서 어제 방송 재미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시청률인 9.6%보다는 높은 시청률을 찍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뉴스장터가 지금 영상을 만드는 시간이요, 오전 6시 한 30분 정도 되거든요. 시청률은 7시가 넘어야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장터도 리뷰 방송을 한 이후에 오늘 이렇게 아침에 방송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재밌다고 평가를 했는데 과연 그 시청률은 어떤 결과를 보일지 하는 부분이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이 되고 이런 상황인데, 잠시 후에 시청률 결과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은요, 모두 이제 그 1대1 데스매치이기 때문에 그 본선 1차전에 올라온 26명이 이제 13개의 대결을 펼치는 그런 상황인데, 어제는 6개 대결이 펼쳐졌어요. 그러나 무대는 이제 11개 무대가 펼쳐졌어요. 숙행의 무대는 이제 통편집이 됐고, 마지막에 강혜연과 숙행의 대결이 있었는데 여기에서도 강혜연이 탈락을 했어요. 졌어요. 탈락한 건 아니고요. 방출 후보가 된 거예요. 숙행이 이겼어요. 지금 소문에 의하면은 본선 1차전에서도 이기고 본선 2차전에 단체전에서도 이겼다라고, 그러니까 다음 라운드에 올라갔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과연 다음 라운드 이 본선 2차전에서 단체전에서 숙행의 그 무대를 어떻게 통편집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걱정이고, 또 하나는 그 다음 라운드, 그러니까 숙행이 올라갔는데 빠져야 하는 그 녹화분에서 그 공백을 또 어떻게 메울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제작진들이 고민하는 고민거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1대1 데스매치에서 가장 관심을 끌었던 대결은 역시 빈예서와 김태연의 대결이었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빈예서가 높은 점수로 승리를 했거든요. 빈예서는 모녀키타를 불렀고 김태연은 참외를 불렀는데, 윤명선 심사위원이 선곡을 좀 잘못했다, 김태현이, 이런 지적을 했어요. 어쨌든 간에 결과는 빈예서가 1166점, 그리고 김태현이 이제 434점으로 많은 점수 차이로 빈예서가 이겼는데, 재밌는 포인트는 뭐냐면요, 연예인 판정단 13명 중에서 100점씩 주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빈예서가 잘했다고 하는 분이 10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3명이 김태현에게 점수를 줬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국민 판정단이 300점이지 않습니까? 여기도 빈예서가 166점으로 반 이상이 잘했다고 했고, 그리고 이제 김태현이 134점으로 빈예서가 승리를 했어요. 이렇게 결과가 됐고, 또 하나 관심을 끌었던 대결은 요 대결이에요. 솔지와 홍자의 대결이 펼쳐졌는데, 솔지가 이제 홍자를 지목하지 않았습니까? 대결 상대로 홍자를 해서 많은 분들이 홍자는 트로트 가수고 솔지는 뭐 다른 장르의 이 가수이기 때문에 이 대결에서는 홍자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많이 했는데, 결과는요, 홍자의 선곡이 이제 모르시나요고, 그리고 솔지는 나를 살게 하는 사랑의 무대를 꾸몄는데, 여기도 솔지가 압도적인 점수로 이 승리를 했어요. 이 연예인 판정단에서 10명이 1000점을 줬어요. 그러니까 10명이 점수를 주고, 그리고 홍자는 저쪽에 3명 300점이에요. 마찬가지로 국민 판정단에서도 솔지가 잘했다는 분이 300점 중에서 208점이에요. 그리고 92점이고, 압도적으로 솔지가 승리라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어제 보면요, 6개 대결에서 스테파니, 금잔디, 빈예서, 솔지, 구수경. 이 구수경이 어제 무대 중에서 가장 관심을 끌었던 무대예요. 왜냐면은 구수경은요, 그동안에 이 오디션에서 본선에 올라온 적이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방송에 나오는데 올라온 적이 없다는 거예요. 계속 떨어져서. 그런데 예심에서도 멋진 무대를 꾸몄는데, 어제도요, 불꽃처럼이라는 무대를 꾸몄는데 지금 다크호스예요. 결승전에 올라온 탑7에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극찬을 받고 있는 것이 구수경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3회 방송까지 가장 관심을 끄는, 그러니까 다크호스로 새로운 강자로 등장한 참가자가 구수경이에요.
구수경의 무대는 갈수록 더 관심을 끌지 않을까. 화제성이 좀 높아요. 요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목해서 봐야 할 참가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숙행이 강혜연에게 이기지 않습니까? 강혜연이 좀 선곡을 잘못했다. 예심에서는 아주 멋진 무대를 꾸몄는데 어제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라는 무대를 꾸몄는데 지적을 많이 받았어요. 숙행은 엄청난 퍼포머로 했지만 이제 방송이 되지 않았고 돈돈돈이라는 무대를 꾸몄는데 이런 상황이 됐는데 숙행이 다음 라운드까지 올라가서 이게 단체전에서는 어떻게 이게 편집이 될지 하는 부분도 궁금한 대목인데, 그런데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요. 강혜연이 이렇게 패배를 했는데도 대국민 응원투표 1주차에서 강혜연이 1위를 했어요. 이 결과가 지금 예상 밖이에요. 그리고 2위가 홍자예요. 홍자. 그리고 3위가 홍지윤이에요. 4위가 이수연이고 5위가 김태연인데 솔지가 6위고 빈예서가 7위예요. 지금 빈예서가 대중적 인기가 굉장히 높고 인지도도 높고 지금 댓글을 보면요. 빈예서를 응원하는 그런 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차지연, 금잔디, 정미애. 근데 일부에서는 이런 지적을 좀 하긴 하더라고요. 7명을 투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이수연을 응원한다 그러면은 경쟁이 될 만한 사람들을 7명 안에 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야 상대적으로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더 앞선 순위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7표를 던진다는 것의 맹점이 그거예요. 그런 여파인지 어쨌든 빈예서가 7위를 했다는 것은요, 굉장한 이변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강혜연이 1위를 했는데 강혜연은 또 1대1 데스매치에서 졌어요. 패자가 되는 그런 결과가 돼서, 물론 그렇다고 해서 강혜연이 다음 라운드에 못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추가 합격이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은 6개 대결에서 이제 12개 무대 중에서 방송이 된 것은 11개 무대예요. 오프닝 무대로 대성의 한도 초과를 하면서 이제 그 참가자들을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첫 바다가 장하온의 그 집 앞, 그리고 스테파니의 정열의 꽃의 퍼포머들의 퍼포먼스 대결이 펼쳐졌는데 여기에서 스테파니가 압도적으로 이겨요.
장하온이 탈락을 한 건 아니고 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됐고, 그리고 정미의 물레방아 도는데와 금잔디의 가버린 사랑인데, 정미애는 본인 스스로도 좀 한계를 느끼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어제 무대에서는 설암을 앓았던 그런 상황을 극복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그런 무대였지 않느냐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금잔디가 이제 가버린 사랑으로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김태연의 참회, 그리고 빈예서의 모녀기타에서 이제 빈예서가 이겼고, 솔지가 이겼고요. 홍자가 졌고, 구수경 불견처럼이 이제 멋진 무대였고요. 이렇게 진행된 거예요. 진솔이 같은 경우는 어제 <laughs> 자매는 용감했다, 훌륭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언니는 이렇게 무대 위에 섰고, 그리고 동생은 심사위원석에 서서 김다연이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심사 이야기를 하라고 하니까 말을 잇지 못하는 그런 모습에 찡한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김다연이 나도 저기 서봤지만은 너무 떨리지 않느냐. 그러니까 언니가 떨리고, 언니가 또 같이 국악을 공부했는데 이런 큰 무대 처음 나왔다고 그래요. 어제 이제 패배하긴 했는데 이렇게 진행이 됐고, 강혜연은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라는 무대를 꾸몄는데 패배하는 그런 결과. 그렇지만 대국민 응원 투표 1주차에서 1위를 차지하는 그런 결과가 된 거예요. 여기 보면요. 이렇게 됐는데, 자, 그렇다면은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 전주에는 첫 방송이 8%, 그리고 두 번째가 9.6%를 찍지 않았습니까? 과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은 어느 정도 됐을지 닐슨 코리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닐슨 코리아에 들어왔는데요. 어제 방송됐던 3회 방송의 시청률이 아쉽네요. 아쉬워요. 재미있어서 시청률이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시청률이 8.970을 찍었어요. 반올림에서 9%를 찍은 거예요. 이게 3회 방송이 1대1 데스매치지 않습니까? 오디션에서 1대1 데스매치는요, 가장 높은 시청률을 찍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긴장감이 있지 않습니까? 누가 승자가 누가 되고 누가 패자가 되느냐 하는 그런 짜릿한 대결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시청률이 올라야 되는데 어제 시청률이 이렇게 떨어졌다는 것은 최근에 그 숙행의 상간녀 스캔들의 여파 때문에 그 파편이 튄 것이 아닌가라는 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간에 어제 방송 3회 방송이 이렇게 시청률이 떨어졌는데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TV조선의 미스트롯 시즌4 같은 경우는 3회 방송 시청률이 떨어지긴 했어요. 14%에서 12.6% 떨어졌는데 거기는 팀 미션을 진행하는 상황에서 떨어졌는데 팀 미션은 좀 지금 재미가 좀 덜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현역가왕 입장에서는 나쁜 결과가 나온 거예요. 과연 사회방송에서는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해지는 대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